경북고 2학년 친구들 안녕. 오늘도 재밌는 세계사를 배워볼까? 이거 스티커 원래 되게 이쁜 거거든. 원래 이거 흰색인데 배경이 아이패드로 하니까 약간 좀 검은색으로 뜨네. 별로 안 예쁘네. 아무튼 자, 오늘 배울 거는 제국주의와 세계 분할 이건데, 자, 학습지 피고 교과서는 166쪽 펴놓고 수업 듣자. 자, 18세기 후반에 산업혁명이 시작됐지. 그리고 19세기가 되면은 전 유럽에 확산이 되는데, 19세기 후반은 어떤 나라들이 주도한다 그랬지? 그렇지. 독일이랑 미국이 주도를 해서 제2차 산업혁명이 시작된다 그랬었지. 근데 이 두 국가들의 공통점이 뭐였지? 그렇지. 중화학 공업을 육성을 했다는 거. 자, 그런데 얘들아, 중화학 공업의 원료, 이 원료를 찾으러 어디로 갔을까? 이런 게 많은 데 갔겠지. 당시에 오지였던 아프리카에 지하자원이 굉장히 많았거든. 그래서 이 중화공업의 원료를 찾으러 아프리카를 비롯한 여러 오지로 가게 되고, 그러면서 제국주의 국가들이 세계를 분할하게 되는 그거를 오늘 배워볼 거야. 자, 배워보자. 자, 제국주의 개념 자체는 식민지를 넓히기 위한 적극적인 대외 팽창. 그러니까 누가 누가 식민지를 더 많이 갖게 되느냐, 이걸 얘기를 하는 거야. 등장 배경으로는 이제 전체적으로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자본주의 경제의 발전. 그러니까 경제적인 이익을 추구한다는 건데, 값싼 원료 공급지이자 제품 판매 시장이자 국내 잉여자본 투자처가 필요했던 거지. 그러니까 아프리카로부터 원료들, 이런 지하자원들을 값싸게 뺏어와. 그리고 그걸 이제 국내에서 가공을 한 뒤에 이런 완성된 물건을 다시 아프리카에 갖다 파는 거지. 그리고 국내에서 잉여 농산물, 그러니까 차고 넘치는 그런 여러 가지 물건들을 다시 투자를 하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경제적인 이익을 취득을 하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침략적 민족주의라고 해서 너희들 민족주의 기억나지? 프랑스 혁명의 이념이었던 민족주의. 그 민족주의는 무슨 내용이었어? 우리 민족 정말 중요하고 우리 민족 공동체 중시하고 우리 민족이 독립을 해야 되고 통일을 해야 된다. 이런 걸 얘기를 했잖아. 근데 이때 되면은 이 민족주의가 변질이 돼 침략적으로 변하게 되거든. 그래서 국가의 대외 팽창을 위한 민족의 영광으로 인식하게 되고 식민지 보유에 대한 열망이 고조되는데, 그러니까 완전히 똑같은 예라고는 할 수는 없는데 오늘날 우리나라에서도 올림픽이라던가 월드컵 이런 게 열리잖아. 그때 우리나라 사람들은 우리 운동선수를 한 마음으로 응원을 하지.
그리고 운동선수가 승리했다는 소식이 들려오면은 완전 열광이잖아. 나라가 축제 분위기가 되는 거야. 그러면서 이제 자랑스럽게 여기게 되고 뭐 소위 말해서 뭐 국뽕이 차오른다 이런 얘기 많이 하지. 이때도 비슷했을 거야. 우리나라 군인들이 식민지 쟁탈전에 참전을 했고 여기서 승리를 해서 식민지를 보유하게 됐다는 소식이 들리면은 전 국민이 자랑스러워하면서 영광으로 인식할 수밖에 없겠지. 그리고 또 하나, 이때 산업혁명이라 그랬어. 경제가 발전하면 그에 따른 문제점이 발생할 수밖에 없겠지. 사회적으로도 자본가랑 노동자랑 갈등이 심했고 또 빈부격차가 너무나 심했고 그래서 이런 경제적인 갈등이 굉장히 많았는데 이런 민족주의로 인해서 식민지를 보유함으로써 대외적으로 돌리는 거야. 이런 문제점을. 그래서 사회 통합을 꾀하려는 그런 효과도 있게 돼. 그리고 사회진화론, 이제 너희들 다윈의 진화론 알지? 다윈이 적자생존, 약육강식 이런 얘기를 했었잖아. 그래서 발전한 국가만 살아남고 도태된 자는 뭐 살아남지 못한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 이거를 이제 국제관계에 적용을 하는 거야. 사회에 적용을 해서 발달된 국가만 살아남고 그렇지 못한 국가는 식민 지배를 받을 수밖에 없다. 이런 얘기를 하게 되는 거지. 되게 얼토당토않은 논리를, 강대국들의 이런 논리를 정당화하는 그런 이론을 하나 만들었고, 그 다음에 인종주의. 너희들 인종주의 그냥 딱 듣기만 해도 뭔지 알겠지? 백인은 우월하고 유색인종은 미개하다. 그래서 우월한 백인이 미개한 유색인종을 보호하고 문명화시켜줘야 된다. 그러니까 식민 지배하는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지. 이렇게 세 가지 이런 배경 하에서 제국주의가 등장을 하게 되는 거야. 그래서 당시에 대표적인 오지였던 아프리카에 진출을 하게 되는데, 자, 진출 배경으로는 산업화에 필요한 막대한 자원과 시장 잠재력. 일단 지하자원 너무 많았고 여기에 또 갖다 팔면 되니까. 그래서 여기에 진출을 하게 되는 건데, 자, 식민지 하면은 영국이지. 영국은 해가 지지 않는 나라. 그만큼 식민지가 많았다. 그래서 영국이 일단 아프리카 쟁탈전에 참전을 하게 되고, 프랑스도 영국이 가는 길엔 프랑스가 빠질 수 없지. 그래서 프랑스도 아프리카에 진출을 하게 돼. 그래서 영국은 종단 정책, 프랑스는 횡단 정책을 하게 되는데, 그래서 종단 정책은 세로 종자를 써서 북쪽에 있는 이집트의 카이로와 남쪽에 있는 남아공의 케이프타운을 연결을 한다 해서 종단 정책이고, 프랑스는 횡단 정책, 아프리카 서부 지역의 알제리 등을 기점으로 해서 동쪽으로 진출을 하는 거야. 가장 동쪽으로는 마다가스카르까지 진출을 하게 되고, 자, 여기 지도 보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자, 지도 보면은 지금 여기 북쪽에 카이로 보이지?
북쪽에 이게 확대가 안 되네. 그래서 북쪽에 이집트의 카이로로부터 가장 밑에 케이프타운 여기까지 연결해서 이제 종단 정책이고, 그리고 이제 프랑스령 서아프리카 여기 서쪽에서부터 오른쪽에 여기 자세히 보면은 이 에티오피아에 진짜 조그맣게 민트색이 보여. 보이니 얘들아? 진짜 조그맣게 민트색이 보이는데 이게 프랑스령이란 말이야. 지부티라는 지역인데 서쪽으로부터 여기 지부티까지 철도를 연결시키려고 그랬어, 프랑스가. 그래서 이제 횡단 정책이야. 근데 지금 종단 정책이랑 횡단 정책이 십자형으로 당연히 충돌할 수밖에 없겠지. 거기가 바로 파쇼다라는 지역이었어. 그래서 여기서는 파쇼다 사건으로 영국이랑 프랑스랑 충돌을 하게 돼. 여기서는 프랑스가 양보를 함으로써 이런 전쟁까지 나아가진 않았는데 그만큼 큰 사건이었다라는 걸 알 수 있어. 각각 지배 방식도 달랐는데 영국은 간접 지배. 그러니까 뭐 이집트 같은 경우에는 이집트 사람들한테 자체적으로 통치를 할 수 있게 해준 거야. 자치를 허용해서 토착민 협력자에게 이런 정치적인 권한을 위임을 해줬고, 프랑스는 동화 정책. 그러니까 완전히 프랑스 사람으로 동화시킨다는 거야. 프랑스는 이때 공화정 체제였지. 그래서 이런 공화주의 전통을 이제 아프리카에 이식을 하려는 거야. 토착민의 프랑스 시민화 이런 걸 꾀했던 동화 정책을 펼쳤어. 그리고 파쇼다 사건은 영국의 종단 정책과 프랑스의 횡단 정책이 충돌한 거였고, 그리고 모로코 사건이라고 있는데 독일이 되게 뒤늦게 아프리카 식민지 쟁탈전에 참여를 하게 돼. 그래서 웬만한 국가들은 다른 나라들이 다 가져가 버렸어. 그래서 이제 모로코에 접근을 하게 되는데 여기 왼쪽 상단에 보이지? 모로코 사건은 이제 1차, 2차 두 번 일어나게 되는데 프랑스가 이 모로코를 식민 지배하려고 어느 정도 손을 써놨거든. 근데 독일이 여기에 끼어든 거야. 그래서 이제 충돌을 하게 되는데 이때 영국이 프랑스 편을 들어줘서 일단 독일은 물러나게 돼. 그리고 보면은 당시에 남아있었던 독립국은 에티오피아랑 라이베리아 두 국가밖에 없었어. 그래서 이탈리아가 에티오피아에 이렇게 좀 쳐들어오기는 했는데 에티오피아가 잘 물리쳤고, 라이베리아 같은 경우에는 아프리카가 아니라 아메리카에서 해방된 흑인들이 만들었던 그런 국가였어. 결국에는 아프리카인들은 노예처럼 농장을 경영하거나 아니면 광산 개발하는데 동원되는 그렇게 안 좋은 아픈 역사를 가지게 되는 거지. 이 열강들이, 이 제국주의 국가들이 아프리카뿐만이 아니라 아시아까지 진출을 하게 되거든. 영국에서는 이제 동인도 회사, 이름이 그냥 동인도인 거야. 그래서 동인도 회사를 통해서 인도에 17세기에 진출을 해. 그리고 18세기가 되면은 프랑스랑 플라시 전투를 벌이거든. 당시에 인도에 벵골 지역이 있었는데 이 벵골 태수가 프랑스, 영국이랑 굉장히 사이가 안 좋았어. 그래서 벵골 태수가 프랑스한테 SOS를 쳐서 도움을 받아서 영국이랑 싸우게 되는 거지. 실질적으로는 영국이랑 프랑스랑 싸운 건데 여기서 영국이 승리를 하게 돼. 그래서 프랑스는 물러나고 19세기가 되면은 영국이 인도를 독점 지배하게 되지. 그래서 인도를 독점 지배하고 나서 목화를 재배하는 걸 강요를 해. 왜냐하면은 영국은 면직물이 굉장히 많이 발전했잖아. 원료인 목화가 필요했던 거야. 그래서 목화 재배하는 걸 강요했고 또 영국에서 그 목화를 바탕으로 가공을 해서 면직물을 다시 인도에 판매를 하는 거지. 그러면서 인도 자체의 면공업은 파괴하게 되는 그런 결과를 가져오게 돼. 그리고 동남아시아 지역에는 싱가포르 식민지 건설하고 미얀마를 인도에 병합하게 돼. 그래서 식민화하고 말레이 연방을 수립을 하게 됐어. 네덜란드의 경우에도 이제 동인도 회사가 있었는데 영국이랑 이름만 같고 다른 회사야. 그래서 네덜란드에서도 동인도 회사를 통해서 인도네시아에 진출을 하게 되는데 이때는 이제 자와섬이라고 불렀어. 자와섬. 그래서 인도네시아 진출했는데 이 당시에 있었던 포르투갈과 에스파냐랑 경쟁을 했고 여기서 승리를 하게 됐단 말이야. 그래서 인도네시아에서는 차라던가 사탕수수와 같은 플랜테이션, 그런 농업을 많이 하게 됐고 프랑스가 아까 플라시 전투에서 패배했지. 그래서 인도에서 물러나서 그 오른쪽에 있는 인도차이나 반도로 가게 돼. 그래서 베트남이라던가 캄보디아 이런 나라들을 식민화하고 프랑스령 인도차이나 연방을 조직을 하게 되는 거지. 또 미국은 에스파냐랑 경쟁을 하게 되는데 미국 자체가 굉장히 늦게 식민지 경쟁에 참여를 하게 돼. 남아있는 국가가 없으니까 싸워서 뺏어야겠지. 이때 필리핀이 에스파냐에 있었는데 이거를 또 뺏어와. 그래서 필리핀은 미국의 식민화가 되는 그런 결과를 가져오게 돼. 왼쪽에 보면은 이제 하늘색이 영국령 인도 제국이고 그 플라시 전투에서 졌던 프랑스는 인도차이나 반도 요 빨간색 여기로 가게 되지. 그리고 네덜란드는 여기 인도네시아 부근으로 가게 되고 이 필리핀 요 지역은 미국이 차지하게 되는 거지. 그래서 이제 태국이라던가 이런 동남아시아 지역에서도 각국이 근대화를 하려고 했고 식민 지배에서 벗어나려고 저항을 하기도 했거든. 그래서 이거를 한번 읽어봐야 되는데 이거를 우리 아가들이 읽어줘야 되는데 선생님이 읽을게. 아니야. 정원아. 정원이가 읽어보자. 아이고, 잘 읽었다. 자, 선생님이 다시 읽어볼게. 19세기에 접어들면서 동남아시아는 제국주의 열강의 침략으로 점차 식민지로 분할되었다. 그러나 태국은 외세의 침입에 유연하게 대처하였다. 역대 국왕들은 동진하는 영국과 서진하는 프랑스의 완충 역할을 자처하며 독립 유지에 유리한 환경을 조성하였다.
특히 태국 역사상 가장 위대한 왕으로 일컬어지는 라마 5세는 철도 부설, 증기선 도입, 도로와 운하 건설, 노예제도 및 신분제 폐지, 교육기관의 창설 등 근대개혁을 주도하여 독립 유지에 필요한 국력을 배양하였다. 이렇듯 영국과 프랑스를 상대로 벌인 외교 정책과 근대화의 성과로 태국은 동남아시아에서 유일하게 독립을 유지하였다. 와, 정말 대단하지? 동남아시아에서 유일하게 독립을 유지를 했대. 이때 짜끄리 왕조였는데, 자, 철도 부설이라던가 증기선, 뭐 도로, 운하, 노예, 신분제 폐지, 교육기관 철폐 등, 창설 등 여러 가지 근대화 정책을 했어. 한편 외교를 너무너무 잘해가지고 봐봐. 지금 봐봐. 태국만 하얗지. 왼쪽은 인도고 오른쪽은 프랑스야. 그러니까 이 사이에서 완충지대 역할을 하겠다 이런 거야. 지금 이 태국 지역을 영국이 먹어봐봐. 그럼 프랑스가 싸우려고 들 테고, 반대로 프랑스가 태국을 먹어봐봐. 영국이 또 싸우려고 들 테지. 그러니까 가운데서 자기는 독립국가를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고, 그래서 독립국가를 유지할 수 있었다. 정말 외교를 잘하신 분이었고, 다음에 이제 베트남 하면 판보이쩌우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유명한 사람인데, 이걸 누가 읽어볼 거냐면은 지민아, 지민아 한번 읽어봐. 선생님 목이 아프다. 아이고, 잘 읽었어. 자, 선생님이 다시 읽어볼게. 판보이쩌우는 베트남이 프랑스의 지배에서 벗어나려면 근대개혁이 필요하다고 여겼다. 이에 베트남 유신회를 조직하고 청년들을 일본에 유학시켜 독립에 필요한 인재의 양성에 힘썼다. 중국에서 신해혁명이 성공한 뒤에는 베트남 광복회를 조직하여 민주공화국 건설을 꾀하였다. 월남만국사는 판보이쩌우가 1905년 일본에서 량치차오와 나눈 대담을 편집하여 출간한 책으로 한국을 비롯한 동아시아 여러 나라에 큰 자극을 주었다. 자, 베트남은 인도차이나 반도에 있지. 기본적으로 프랑스의 식민지였어. 이때 유학자들 중심으로 왕을 중심으로 모인다라고 해서 근왕 운동을 통해서 베트남이 프랑스에 저항하는 그런 운동을 했는데 일단은 실패를 했어. 그리고 굉장히 유명한 판보이 쩌우가 등장을 하게 되지. 그래서 베트남 유신회를 조직을 해. 뭐 오직 새롭게 한다 뭐 그런 건데, 베트남 입장에서 동쪽은 일본이지. 일본이 당시에 굉장히 근대화에 성공한 국가여서 일본에 유학을 보내는 독립운동을 하기도 했고, 중국에서 신해혁명이 일어나자 베트남 광복회를 만들기도 했어. 그래서 여러 나라에 큰 자극을 준 그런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야. 다음에 필리핀. 자, 이거는 유현아 읽어봐. 뭐 안 읽겠다고? 알겠어, 선생님이 읽어볼게. 에스파냐에서 유학한 호세 리살은 에스파냐 식민 통치의 잔혹성과 필리핀인의 처절한 현실을 문학적으로 고발하려고 노력하였다.
그의 작품 나에게 손대지 마라는 필리핀 청년들 사이에서 비밀리에 읽혔다. 에스파냐 정부는 호세 리살을 추방하였지만 그의 독립운동 의지를 꺾을 수는 없었다. 그는 위험을 무릅쓰고 필리핀으로 돌아와 민족의 각성을 위해 헌신적인 활동을 이어갔다. 이에 에스파냐 정부는 그를 혁명의 주모자로 지목하여 처형하였다. 그치, 에스파냐 식민지였는데 미국 식민지로 넘어갔고 결국에는 이제 처형을 당하신 그런 분이야. 그래서 호세 리살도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고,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각각 괄호를 채워보고 역량 기르기를 풀어보자. 자, 얘들아, 스페이스바 눌러. 선생님이 바로 답 불러준다고 답만 채우려고 하지 말고 지금 스페이스바 눌러. 그리고 다시 켜. 얘들아, 지금 이제 나중에 시험 공부할 때 해야지 라고 하면은 그때 되게 고통스럽잖아. 그러니까 지금부터 차곡차곡 해놓자. 어? 아이고 착하다. 아이고 잘한다. 자, 보자. 제국주의 등장 배경으로는 크게 세 가지 맥락이 있었지. 처음엔 자본주의 경제 발전, 그 다음에 침략적 민족주의, 그 다음에 다윈의 진화론을 국제관계에 적용시킨 사회진화론. 아프리카 분할하는 데는 대표적으로 영국과 프랑스가 있었지. 각각 종단 정책, 횡단 정책, 그게 충돌하게 되는 게 파쇼다 사건이었고, 독일과 프랑스의 모로코 사건이 있었고, 아시아에도 열강들이 진출을 하게 되지. 영국은 동인도 회사를 통해서 인도를 독점하게 되고, 여기에서 목화 재배 이런 원료를 빼앗아 가서 면직물을 다시 인도에 판매를 해서 인도의 면공업이 파괴되는 그런 결과를 가져오게 돼. 네덜란드는 또한 동인도 회사를 통해서 인도네시아에 진출을 하게 됐고, 여기서 플랜테이션 농업을 많이 했어. 그래서 이것만 너무 많이 재배하게 하니까 곡물 농사는 못 짓게 하는 거야. 그래서 굉장히 먹을 게 없었다는 굉장히 나쁜 네덜란드를 볼 수 있지. 그다음에 프랑스, 미국도 있고. 자, 그 다음에 역량 기르기 한번 풀어보자. 자, 열강의 제국주의 팽창에 나선 배경을 나타낸 부분은 어딜까? 어디냐면은 1, 2, 3, 4, 5 다섯 번째 줄이지. 새로운 영토를 확보하고 또 공장이나 광산에서 생산한 상품의 판로를 개척해야만 한다 라고 나와있지. 지금 영토 확보해서 이런 생산한 상품의 판로를 개척해야 된다. 새로운 시장이 필요하다. 이런 걸 얘기를 하는 거겠지. 자, 그 다음에 식민 지배를 정당화하는 논리를 본문에서 찾아 써보자. 자, 논리라는 건 뭐냐면은 사회진화론과 인종주의가 서구 열강의 식민 지배를 정당화하였다. 이 두 이론을 통해 약육강식과 적자생존의 논리가 인간 사회에도 그대로 적용된다고 보았다. 얘들아, 좀 빠르진 않지? 자, 뒤로 가기, 화살표 뒤로 가기 눌러서 한번 더 들어보면 돼. 다음에 이제 청색이랑 적색 화살표가 무슨 의미인지 보자. 적색이라는 건 이집트의 카이로와 남아프리카의 케이프타운을 연결하는 영국의 종단 정책. 청색은 서부의 알제리 등을 기점으로 동쪽으로 진출하는 프랑스의 횡단 정책. 자료 분석 볼까? 독립을 유지했던 나라는 라이베리아랑 에티오피아였지? 각각 서아프리카, 동아프리카에 있고. 자, 영국과 네덜란드의 식민 지배가 각각 끼친 영향은 뭘까? 보면은 영국의 목화 재배 강요와 값싼 영국산 면직물의 대량 유입으로 인도의 면직물 산업이 파괴되었고 면직물 관련 수공업자들은 일자리를 잃었다. 네덜란드의 플랜테이션으로 곡물 재배 면적이 줄어들어 인도네시아인들은 식량난을 겪었다. 자, 영국은 인도를 근거로 삼아 싱가포르와 말레이시아에 진출하였다. 네덜란드는 포르투갈과의 경쟁에서 승리하여 인도네시아를 근거지로 삼았다. 프랑스는 베트남과 캄보디아 일대에서 프랑스령 인도차이나 연방을 조직하였다. 미국은 에스파냐와의 경쟁에서 승리하여 필리핀을 근거지로 삼았다. 아이고, 우리 아가들 손 아프제. 스페이스바 눌렀다가 따라와. 어머. 그래서 보면은 동남아시아가 태국이 동남아시아에서 독립 유지할 수 있었던 까닭은 태국은 지정학적으로 영국, 프랑스 두 강대국의 다시 할게 얘들아, 미안. 영국, 프랑스 두 강대국이 태국을 둘러싸고 있었다. 이에 양국은 충돌을 피하기 위해 태국을 완충지대로 설정하였기에 독립국이 될 수 있었다. 이 외에도 라마 5세가 시행한 근대화 정책의 성과, 주권을 잃지 않기 위해 서구 열강 등 사이에서 펼친 균형 외교로 독립을 유지할 수 있었다. 베트남의 국민국가건설운동에 영향을 준 사건은 무엇인가? 사건은 중국에서 신해혁명이 일어나 중화민국이 수립되자 베트남에서도 판보이 쩌우를 중심으로 베트남 광복회가 결성되어 국민국가건설운동이 진행되었다. 라는 거지. 뒤에 봐서 이제 교과서 자료 잠깐 보자.
자, 제국주의가 등장한 경제적 배경. 세실 로즈라는 이제 영국 사람인데 이 사람이 제국주의자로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야. 되게 나쁜 사람이지. 나는 어제 런던 이스트 엔드에 가서 실업자들의 집회를 방청하였다. 그곳에서 빵을 달라고 외치는 실업자들의 이야기를 들은 후 제국주의가 중요함을 더욱 확신하였다. 나의 포부는 사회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다. 우리는 대영 제국의 4천만 인구를 피비린내 나는 내란으로부터 지키고 과잉 인구를 수용할 방법을 찾아야 한다. 이를 위해 새로운 영토를 확보하고 또 공장이나 광산에서 생산한 상품의 판로를 개척해야만 한다. 만일 당신이 내란을 피하고 싶다면 당신은 제국주의자가 되어야 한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 지금 빵을 달라고 외치는 실업자들, 여러 사회 문제, 그리고 인구가 너무 많대. 새로운 영토도 확보해야 되고 상품의 판로도 만들어야 된대. 시장이 필요하다는 거지. 여러 가지 경제적 배경이 있으니까 그래서 제국주의를 통해서 다른 나라를 식민 지배를 해서 착취를 해서 우리나라 잘 살게 해야 된다. 정말 나쁜 사람들이지. 그 다음에 이제 흑인, 황인, 백인, 지금 인종주의 얘기하는 거지. 그래서 아프리카인들은 되게 덜 진화된 것처럼 그려놓고 유럽 사람들은 굉장히 진화된 사람처럼 그려놨어. 그래서 지금 두개골도 보면은 되게 동그랗게 그려놓고 자기들한테 유리하게 그려놨어. 이런 인종주의로 강대국들의 논리를 정당화했고, 자, 오른쪽에 그림 보자. 앞서 나가는 저 통통한 아저씨는 영국 사람일 테고 뒤에 있는 요 사람은 미국 사람일 테지. 각각 영국과 미국을 상징하고 있는데 그 사람들이 지금 어깨에 되게 흑인이라던가 뭐 동양인 이런 사람들을 어깨에 지고 가고 있지. 그 사람들은 되게 미개하게 그려놨어. 우스꽝스럽게. 그러면서 이건 백인의 짐이라고 하면서 백인들이 이런 사람들을 껴안고 가면서 문명화시켜야 된다 라고 하면서 그림으로도 이렇게 그려놨어. 제국주의가 이때는 되게 활발하게 이루어졌다는 거. 그래서 지금이야 이런 서구들이 굉장히 근대화되고 발전된 것 같고 앞서 나가는 것 같지. 이때 19세기야. 지금 21세기지. 얼마 되지 않았어. 이때만 해도 이 사람들은 굉장히 발전했다고는 하지만 이렇게 남을 착취함으로써 살아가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너무 외국을 사대할 필요도 없고 우리나라가 그렇다고 우리나라를 너무 그럴 필요도 없고, 아무튼 이렇게 제국주의가 만연했다는 거, 그래서 나중에 세계대전으로 이어지게 된다는 것까지 알아두면 될 것 같아. 자, 우리 2학년 친구들 수업 듣느라고 고생했고 또 받아 적느라도 손도 많이 아팠을 거야. 되게 미안하고, 자, 다음 시간에는 뭘 배울 거냐면은 중국의 민족운동. 자, 원격 수업으로는 중국의 민족운동까지가 범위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동영상으로 보면 되고 나머지는 이제 오프라인 수업으로 들으면 될 것 같아. 자, 여러분 고생 많았어. 안녕.